여러분, 편평사마귀는 웬만하면 여름에 절대 빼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옷에 쓸리는 게 너무 신경 쓰여서 테이프를 붙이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이게 폭염에 돌아다녀서 그런지 엄청 덧나게 되더라고요. 다른 분들 보면 이렇게까지 빨개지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저는 너무 심하게 붉어지고 테이프를 떼고 연고를 바르고 나니까 너무 가려워가지고 되게 좀 고통스러웠어요. 이건 4일에서 5일차 정도 됐을 때 상태인데요. 가장 많이 덧났을 때보다는 좀 진정이 된 상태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심각한 상태입니다. 이때부터 딱지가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았어요. 이건 6일차 정도 됐을 때인데요. 보통 다른 분들은 일주일 정도 되면은 거의 다 딱지가 생겨서 떨어진 상태인데 저는 중간에 한번 덧난 적이 있어서 그런지 아직까지 딱지 있는 부분이 더 많은 상태입니다. 드디어 10일차입니다. 딱지가 거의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그래도 전보다 훨씬 깨끗해진 상태인데요. 문제는 이게 흉터로 남을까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저는 6일차 정도 됐을 때 딱지가 조금씩 생길 때부터 재생크림을 계속 밤낮으로 발라주고 있어요.